자, 어제 우리는 사사기의 첫 부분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어, 주된 내용은 전쟁의 승리가 하나님께 있다는 말씀이었죠. 그 중에 저는 어, 여러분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이겨도 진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 어, 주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면 우리는 어, 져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것을 어, 늘 믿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도 같은 맥락에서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어요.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을 한 번 더 확인시켜주는 어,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안에 보면은 어, 승전과 패전의 소식이 여기 함께 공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먼저 어떤 승전의 소식이 여기 있느냐 하면 어, 유다 지파가 계속해서 어, 미정복된, 아직 미정복된 어, 가나안 지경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어, 십일 절에 보니까 드빌이라고 하는 곳을 점령했고요. 또 십칠 절에 보니까 스밧이라고 하는 곳, 어, 그곳을 또 점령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니까 가사와 그 일대, 그리고 아스글론과 그 일대, 그리고 에그론과 그 일대를 다 점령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모든 전쟁에서 유다 지파는 이겼다는 거죠. 그 모든 가나안 지파 각 지역의 그 땅 거민들과 함께 더불어 싸웠는데 유다 지파는 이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와 같은 연전 연승의 그 이유가 무언가, 어떻게 그 승, 전쟁을 승리할 수 있었는가, 그 까닭을 성경은 아주 분명히 언급해주고 있는데, 자, 그것은 뭐냐면 십구 절 초반절이죠. 십구 절 초반절에 보면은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자, 어떻게 이겼냐? 모든 전쟁 그간에 다 이겼는데 그날의 모든 그 전쟁들의 승리의 이유는 자, 바로 이것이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래서 그들은 그 전쟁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와 같은 승리의 보도에 바로 뒤이어서 성경은 전혀 의외의 이야기 하나를 들려줍니다. 어, 패전의 소식을 여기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자, 앞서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함께해 주심으로 인하여서 유다 지파가 어, 모든 싸움에서 어, 이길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산지 주민을 다 쫓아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 승리의 보도가 끝나자마자 바로 뒤이어서 어, 무슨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느냐면은 골짜기의 주민들은 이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자, 골짜기에 있는 가나안 거민들을 이기지 못했는데, 자, 그 이유로서 성경은 무슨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느냐? 아, 그곳 사람들은 철병거를 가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예, 이 구절은 마치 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그들은 어쩔 수 없었다, 마치 이런 식으로 어, 말해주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의미 아니지요. 예, 그런 의미일 수 없습니다. 이 구절의 의미는 무슨 뜻인가 하면, 예, 지금까지 그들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모든 싸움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그들이 어, 당시에 가장 강력하고 최첨단 무기에 해당하는 철병거를 가진 너무나도 강력한 적들을 만나고 나서는 자, 그들이 가진 그 위용 앞에서 위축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에, 그들은 어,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보다 어, 당장에 그들 눈앞에 보이는 어, 그 철병거를, 그 철병거를 가진 그들을 더 크게 본 것입니다. 그랬더니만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런 그들은 더 이상 이기지 못하고 지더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 성경이 우리에게 내려주는 진단, 그들에 대하여서 내리고 있는 이 진단은 너무나도 분명한 어, 내용인 것을 우리가 확인해야 합니다. 철병거 때문에 그들이 어, 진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철병거 때문에 진 것이 아니라 그 철병거를 보고서 믿음을 잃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졌다라고 하는 거죠. 어, 여러분, 우리의 싸움의 승패도 절대로 다른 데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는 우리의 싸움도 어, 철병거 때문에 이기고 진다고 생각을 어, 하면서 살곤 합니다. 어, 철병거를 어, 가지지 못한 그런 적들은 우리가 이길 수 있고, 또 철병거를 가진 적들은 우리가 이길 수 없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진실은 뭐냐? 진실은 철병거를 가졌든 못 가졌든 적들이요. 철병거를 가졌든 가지지 못했든, 여러분, 그런 그들과 싸우는 거 우리의 힘만으로는 여러분 그 누구도 우리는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만 가진다면 무조건 우린 지는 거예요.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만 지는 것이 아니라 철병거를 가지지 못한 이들에게도 우리는 진다는 것입니다.
예, 그간에 우리가 인생의 싸움에서 이겼다면 그 모든 싸움은 단 한 번의 승리도 언제나 무엇으로만 그 승리가 가능했느냐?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에, 가장 강하고 가장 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날의 승리가 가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철병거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철병거 때문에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때문에 이기고 지는 것입니다. 철병거를 가지고 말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졌느냐 가지지 못했느냐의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믿고 말고의 문제가 승패를 가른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어떤 상대에게 하나님이 지시겠습니까? 존재하는 이 모든 세상이 그분으로부터 말미암았다면 그분이 지으신 이 세상 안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일을 그분이 해결치 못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모든 싸움에서 그분은 이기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는 까닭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모든 싸움을 이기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게 우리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여러분 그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그리고 어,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어, 모든 우리가 싸우는 그 싸움터로 나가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분을 믿는 사람은 승리합니다. 여러분, 그것을 잊지 않고 여러분 모든 싸움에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그분을 믿는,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 철병거보다도 강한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